피어스는 말이여, 꼭 한번 키우고 싶었어.
안녕, 오늘도 브롤대디야. 오늘은 대망의 피어스. 피어스 한번 제대로 키워볼게. 피어스 키우고 싶었거든? 내가 그것 때문에 코인과 PP를 모아놨지. 최저의 코인과 PP로 피어스를 완벽하게 키워보자고. 한번 재밌어. 자, 일단은 이거를 다 업그레이드 해야 돼. 열심히 모은 코인과 PP로 11레벨까지 가, 일단. 그렇지. 여기서. 그런 다음에 여기서 신화랑 전설을 까는 거지. 내가 그걸 또 모아놨거든? 잘 봐. 여기서 무조건 신화에서, 기존의 신화에서 그게 나온단 말이지. 가젯이 나온단 말이야. 잘 봐. 피어스 가젯 나온다. 봐봐. 피어스 가젯! 아씨, 이거 아닌데. 요번엔 가젯 나와야 돼. 제발, 제발, 제발요. 제발, 피어스 가젯 하나만. 피어스 가젯! 어우씨, 꽝이네. <laughs> 전설은 제발. 피어스 전설 뭐야. 스타퍼. 그거 제발 피어스! 어? 이거 완전 꽝인데? 야, 이거 큰일 났다. 이대로 가면 망하는, 이거 뭐 망한 거 찍는 거니? 야, 제발 피어스! 피어스! 그렇지! 뭐야. 아, 진짜 쓰레기 모음직이구나. 야, 이거는 진짜 꽝이다. 어떻게 해야 되냐? 아니, 피어스 관련돼서 이거 나오려고 내가 모아놨는데. 자, 이거 피어스. 제발 피어스! 제발! 아, 뭐냐, 이거? 야, 이거는 다 돈 주고 사야 되잖아, 그럼. 아니, 아직 남았어. 아직 남았어. 아직 남았어. 피어스! 피어스! 오케이! 그렇지. 아이. 근데 이거 꽝인데? 스타파워 이거 꽝인데, 이거? 아씨. 뭐야. 아, 피어스 다. 아. 뭐야. 잠깐만. 일단 받아. 아, 열심히 모았는데. 어딨어? 피어스. 아씨. 돈 주고 사야 되잖아. 아니, 근데 진짜 없어? 진짜 없어? 여분 거? 아니, 뭐 없어? 없네. 없어. 아, 사야 되네. 아, 사야 돼. 우울하다, 진짜. 인생이 진짜. 얼마나 어떻게 모은 건데. 사야지 뭐. 바로 바꿔, 생각을. 근데 가제 스타퍼. 피어스 마지막 탄에 적중하면 적의 이동속도가 30% 감소? 포탄을 모을 때마다 피어스 이동속도 15% 증가 뭐하러 해?
아, 이거 하자. 아, 이거 해 그냥. 돈 써 그냥. 그리고 가젯은 탄환 한 개를 진행되면 피어스가 포탄 한 개 떨어. 오! 오씨, 뭐야 이거. 피어스가 모든 탄환을 흡수하고 탄 한 개당 1000. 오씨, 뭐야 이거. 피어스가 모든 탄환을 흡수하고 포탄 한 개당. 아니, 뭘로 해야 돼. 아이씨, 이걸로 해 그냥. 그리고 저거는, 그리고 뭐야, 얘 지금 아이고 6000밖에 안 되는구나. 그러면 뭘 해야 되냐. 어? 이 뭐야 이거. 일단은 그 뭐냐, 보호막 기어를 사야지. 그리고 얘는 컨셉이 무조건 싸움으로 가자. 그치? 싸움으로 가. 좋았어. 이렇게. 아, 저 가젯은 잘 모르겠어. 뭘 해야 돼? 저거 막 피어스가 모든 탄화를 흡수하고 포탄 한 개당 1200 보호막을 얻는 동시에, 갑자기 나를 보호하는 건가? 해봐야겠는데? 야, 이거 뭐야 이거. 아유, 재밌을 것 같은데 이것도? 아, 헷갈리네. 아무튼 이렇게 합시다. 아, 돈 많이 썼다 피어스. 아, 진짜 스타파워밖에 얻는 게 없었어. 이거 뭐야 이거. 아휴. 아무튼 피어스 만렙 찍었네. 또 돈을 모아야 돼. 코인과 PP를 다른 거 열심히 사야 되니까. 이제 무조건 이제 코인과 PP 모아서 버피 사야 돼. 다른 애들. 에이, 그럼 안녕.
아들이 맨날 바쁘다고 아빠가 한 거 안 봐주니까 아빠가 유튜브를 찍을 수밖에 없었잖여.